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백화점에 나와 여자친구와 함께 가구를 사러 갔다. 신혼집을 준비하기 위해 둘이 지금 같이 살고 있어요. 매니저가 이찬원의 여자친구 정체를 폭로했다. 누구야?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목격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젊은 여성과 함께 백화점에 가구를 보러 갔다. 둘은 아주 친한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찬원의 비밀 여자친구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 정보를 확인한 결과 이날 이찬원과 동행한 여성이 사촌 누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이찬원의 사촌 누나는 이틀 전 서울에 있는 집을 빌렸고 가구를 사러 가고 싶었다. 이찬원은 사촌 누나와 함께 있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도 이찬원에게 현재 여자친구가 없다고 확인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이십 주 연속 탑투를 기록하며 인기를 빛냈다. 이찬원은 유월 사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이십이만 육천백육 표를 받아 전체 이 위를 차지했다. 이찬원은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이만 천구백구 개를 획득, 역시 전체 이 위를 기록했다. 이찬원은 음악, 공연, 행사, 방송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찬원은 이에 더해 자체 여행 콘텐츠 찬또야 어디가? 를 론칭하며 매력 발산에 또 다른 장을 열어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가수 이찬원이 양평으로 여행을 떠났다. 유월 삼십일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에는 찬또야 어디가? 일화 첫 힐링 여행지 양평에 찬또가 떴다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영상에는 경기도 양평으로 여행을 떠난 이찬원의 모습이 그려졌다. 한옥에 머물게 된 이찬원은 너무 예쁘다며 감탄했다. 이어 저는 엠티를 가면 항상 분위기를 주도하는 역할이었다. 술 마실 때 남자애랑 여자애 한 명이 갑자기 사라지더라며 씁쓸해의 웃음을 자아냈다. 직접 차를 운전해 양평 오일장에 가기로 했다. 탁 트인 도로가 나오고 이때 이찬원의 차가 갑자기 멈춰서 제작진들을 당황하게 했다. 이찬원은 차 문을 열어 아까 뒤에서 깜빡이 켜고 빠지시길래라고 물었다. 제작진 차를 주시하던 이찬원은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걱정했던 것. 상황을 파악한 이찬원은 다시 차 문을 닫고 운전을 이어갔다.
양평 오일장에 도착했지만 이번엔 주차 자리가 문제였다. 결국 이찬원은 안내에 따라 이중주차를 마쳤다. 다음 화 예고편에는 은행에서 돈을 인출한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 관심이 집중됐다. 그는 스무 장 뽑았다며 오만 원권 이십 장을 들고 나와 눈길을 끌었다. 본격적인 양평 오일장 탐방기는 어떨지 기대감을 자아낸다.